자, 다음 중 세수 2 곱하기 3의 제곱, 2의 3승, 3의 3승, 5, 2 곱하기 3의 3승, 7의 공약수가 될 수 없는 것은 이 세수의 공약수는, 그럼 이 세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셔서, 그쵸? 최대 공약수를 구하셔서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 구해주면 공약수를 구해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선은 뭘 먼저 한다고요? 이 세수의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 공통의 소인수가 찾아줘야 됩니다. 2, 그 다음에 3의 제곱, 3의 3승, 3의 3승. 자, 공통의 소인수는 두 개밖에 없네요. 2하고 3. 자, 2 중에서 가장 작은 거, 그쵸? 그러면 2가 가장 작네요. 그쵸? 그 다음에 3의 거듭제곱꼴로 된 것 중에서 가장 작은 거, 뭐가 됩니까? 여기 3의 제곱, 3의 3승, 3의 3승이니까 3의 제곱이 가장 작네요. 자, 이것이 뭐라고요? 이 세수의 최대 공약수라고요. 최대 공약수를 구한 겁니다. 자, 그럼 이 세수의 공통인 약수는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해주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해볼게요. 자, 2라는 것의 약수는 1과 2밖에 없습니다. 3의 제곱인 것은 1, 3의 3의 제곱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하겠죠. 얘네들의 무엇을 구해달라고요? 약수들을 구해달라는 거죠. 그러면 1 곱하기 1 자리죠. 여기는 얘랑 얘랑 곱하고 여기는 1 곱하기 2가 되겠고요. 얘 3 곱하기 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 곱하기 2가 되겠고요. 3의 제곱 곱하기 1이네요. 여기는 3의 제곱 곱하기 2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순서대로 한번 써 내려가면 1 곱하기 1은 1이. 그럼 아까 우리가 구한 이 세 개의 수, 세 개의 수의 공통인 약수 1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누가 존재해? 2가 존재하네요. 그 다음에 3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3은 어디 있어요? 보기 1번에 있죠. 자, 3이 6이죠. 6은 보기 3번에 존재하고요. 3의 제곱 곱하기 1, 3의 제곱은 9가 되겠죠. 그러면 보기 4번에 존재하고요. 3의 제곱 곱하기 2, 9, 2, 18, 18이라는 것은 보기 5번에 있죠. 어떤 놈이 없어요? 보기 2번, 4라는 공약수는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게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은 정답 2번을 골라주시면 되고요. 최대 공약수의 지수승이 2의 1승이잖아요. 얘 4는 2의 2승이죠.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2번은.